국회의원도 중요하지만 지방자치의원들이 더 당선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 지방은 그렇죠.
그게 실제로 뿌리가 되고, 예.
잔뿌리지.
그게 결국은 대구 경북을 바꿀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지금의 여건들로 봐서는 사람들만 우리가 경쟁력 있고 좋은 사람을 발굴해내면 제가 생각할 때는 대구 경북에서 이번 지방자치선거도 굉장히 저는 좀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보이거든요. 예.
이번에 민주당은 시도당 위원장들이 기본적으로 공천 권한을 행사하기 때문에 시도당 위원장들이 공천 잘해야 돼요.
예, 예, 예. 아, 예, 예.
정말로 잘해야 됩니다. 좋은 사람 골라서 공정하게 기회 주고, 당원들 지지 많이 받는 사람들을 내보내고 기본적으로.
예, 예, 예.
당원 조직 많이 하는 사람은 인센티브 주고, 빨리 그것도 만들어서 그것도 맡고 있잖아 같이.
예, 예. 예, 예. 그것도 맡고 있고, 그래서 그거를 빨리 내년 연초에 공천 룰이나 이런 것들을 가급적 빨리 좀 큰 방향 제시를 좀 해줘야, 예, 예, 이게 없을 것 같아서 그것도 좀 빨리 좀 제시를 하고자 하고요.
네, 너무 늦었어요 지금. 네.
예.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 보면은 원내가 저도 짧은 정치 경험이지만 원내위원장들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당의 재산을 잘 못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제가 비록 원내지만 우리 당은 어떻게 보면 다수의 국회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다수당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원내로서 해결할 수 없는 것더라도 우리 당의 의원들이 도움 준다라면 실제로 원내 정당이 아니고 원내의 정당으로서 그래서 지역에서도 아, 민주당 그거 이제 새로운 평가를 좀 해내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그 방법도 좀 만들어 보시면 당이 집행하는 건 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전에 하던 협력의원단. 예전에는 한 지역에 의원님들이 두 분, 세 분 이랬는데, 그러지 말고 조금 어렵더라도 한 지역에 한 의원님만 매칭을 해서 정말 책임감을 갖고, 그 지역을 내 지역이라고 생각하고 챙겨주고, 뭐 이렇게 좀 활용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런 것도 어쨌든 지역에서 필요한 걸 해야 되니까.
예, 예,
하여튼 경북, 대구 지역에 민주당이 살아있다.
음,
그래서 일상적인 삶 속에서 민주당의 존재를 체감하고,
예,
도움이 되네. 아주 먼 세상에 있는 남의 당, 이렇게 생각하지 않게 친근하게 일상활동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